자, 요 질문은요, 우리가 뭐 야행성인 애들도 있고, 아침형 인간도 있고요. 어쨌든 뭐 하나, 두 개, 한, 하나의 관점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네가 집중을 잘할 수 있는 시간의 스케줄, 최적의 시간을 사람마다 다 다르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이것도 출제 가능성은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뭐 일단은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자, it is difficult for any of us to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중간에 들어갔죠. 그럼 to 진주어부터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To maintain a constant level of attention throughout our working day. 자, 우리의 근무일 내내 일정한 수준의 주의 집중, 일정한 계속되는 주의 집중을 유지하는 것은 누구에게? 우리 모두에게, 우리 중 어느 누구에게도 difficult, 힘들 겁니다. We all have body rhythm. 우리는 전부 다 body rhythm을 가지고 있으면 생체 리듬을 갖고 있는데요. 그 생체 리듬은 어떻게 then characterized by peaks and valleys of energy and alertness. 자, 뭐뭐를 특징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에너지와 기민함의 최고점과 valley는 저점, 최저점을 특징으로 하는 body 생체 리듬을 다 가지고 있어요. We will achieve more. 우리는, 너는 you will achieve more, 더 성취할 거고요. Feel confident. 플러스 플러스 as a benefit. 자, 이익으로서 너는 자신감을 느끼고 더 많이 성취할 거예요. If 뭐 하면 you schedule your most demanding task at times when you are best able to cope with them. 네가 그것을 다룰 수 있는 최적의 시간에 그 demanding task는 보통 마이너스 어려운 일들이죠. challenging or difficult랑 바꿔 쓸 수 있고요. 가장 어려운 과업을 네가 schedule 동사죠. 계획을 잡다 plan이네요. 어, 네가 그걸 처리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시간에 네가 제일 어려운 거를 계획을 잡는다면 너는 그것의 이익으로서 자신감도 느끼고 성취감을, 성취를 더 많이 할 거다. 자, if 뒤에는요. 일단 뒤에 will 올 수 없다 했고, 자, 그리고 요것도 분사구문으로 혹시 바꿔 쓸 수 있나요? 네, 바꿔볼까요? 접속사 날리고 you 날리고 그러면 뭐만 남아요? scheduling이죠. Scheduling 해도 되나요? 아, 네, 되지요.
If you haven't thought about energy peak before, 네가 그래서 이전에 네 에너지를 제일 잘 쓸 수 있는 그 정점에 대해서 haven't thought, 생각해 보지 않았다면 take a few days, a few는 뒤에 가산명사 셀 수 있는 애들하고 같이 쓰는 며칠을 한번 가져봐라. 어떤 시간이죠? To observe yourself. 네 자신을 관찰하는데 며칠을 보내봐라. 자, 네가요. 여기 명령문이죠. Who가 생략됐죠. you기 때문에 네가 네 자신을 보는 거기 때문에 여기 yourself 재귀대명사 들어가야 됩니다. Try to note the times when you are at your best. 네가 그리고 가장 최적의 상태, 좋은 상태인 그 시간을 take a note. Try, try to note. 동사로 알아차리다. 이렇게 해라. We are all different. 우리는 전부 다 다르다. Same 오면 안 되죠, 당연히. For some, 몇몇 사람들에게는 자, some 오면 뒤에 others 보이죠? 자, 총 개수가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the others 오면 절대 안 되고요. 자, 몇몇은 the peak will come first. Uh, the peak will come first thing in the morning. 어떤 사람들에게 그 최고 정점이요. 집중력 제일 높게 제가 제일 잘 할 수 있는 그 시점이 will come first thing in the morning. 아침에 제일 처음 온다면 but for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는 it may take a while to warm up. Warm up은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 운동하는 거죠. 준비되는 데에는 얼마의 시간이 걸릴 거다. 자, 그래서 주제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적의 수행을 하는 최적의 시간은요, 다르다. 사람마다죠. 자, 최적의 optimal timing for the best 수행 performance는 달라진다. 자, 뒤에 문제로 가보세요. 요거는 아까 했습니다. 분사구문 만드는 거. 한 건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we are all different가 뜻하는 건 뭐예요? 우리가 다 다르다는 거죠. 뭐가 다 다른데요? 어, 최고와 최저점, 그리고 에너지와 기민함을 정점을 지니는 신체 리듬이요. 다 다르다라는 내용입니다.